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임영웅 씨의 서울 콘서트, 마지막 콘서트죠. 많은 언론에서 성료를 알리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육 회 전석 매진 플러스 마지막 회차 티빙 생중계. 우리 많은 팬분들께서 티빙 생중계를 보셨을 겁니다. 떼창의 응원봉 파도 타기, 발라드 트로트 컨트리 오가며 춤, 랩 뽐냈다. 그야말로 콘서트장 안에서의 열기도 굉장히 뜨거웠고 콘서트장 밖 티빙을 보시는 분들의 열기 또한 아주 후끈후끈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콘서트에서 뭐 소리 질러! 라고 하면은 채팅창도 함께 소리를 지르고, 임영웅 씨가 무언가 질문을 던지면 채팅창도 답을 하고. 자, 그리고 정말 깜짝 놀랐던 건 여러분 앞에 일 초만 듣고도 그 노래가 뭔지 맞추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으셨습니다. 그야말로 임영웅 씨 관련 척척 박사들이 채팅창에 다 몰려들으면서 이 공연도 보고 채팅도 보는 맛이 아주 쏠쏠했습니다. 비록 공연장에 가지 못하고 티켓을 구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어떤 사정 때문에 가지 못하시는 분들, 이번에 티빙 공연 보면서 마음껏 콘서트장에 있는 것처럼 즐기는 모습을 보고 저도 미소가 그냥 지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임영웅 씨 콘서트는 많은 이야기거리와 화제를 낳았습니다. 일만 명 이상이 모인 우리 전국에서 온 팬분들께서 이 공연장을 가득 메우고 공연 시작과 함께 엄청난 환호성 때문에 이제 서울 케이스포돔 근처가 아주 들썩들썩했습니다. 이 소리가 함성이 케이스포돔뿐만 아니라 주변 인근까지도 흘러나올 정도로 이 일대는 임영웅 씨를 부르는 함성 소리에 아주 들썩들썩했다. 자, 이로써 임영웅 씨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 주 동안 걸쳐서 금, 토, 일 여섯 번 걸쳐서 했잖아요. 자, 이 공연을 마쳤습니다. 자, 임영웅 씨의 첫 곡은 원더풀 라이프, 그리고 나는야 히어로, 런던 보이, 이렇게 신나는 음악으로 첫 무대 공연을 꾸렸고요. 노래를 끝나고 나서도 우리 팬분들 이 감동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엄청나게 큰 박수와 함성을 지르셨습니다. 임영웅 씨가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이 함성 소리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기사에도 있죠. 팬들의 함성이 폭발하자 임영웅 씨가 잠시 미소를 지었다. 함성이 말이 안 된다. 오늘 텐션 남다르다. 자, 이렇게 얘기했고요. 생중계 시청자를 향해서는 잘 보이시냐? 한 공간은 아니지만 마음으로 모든 영웅시대가 연결되어 있다. 우리 열기가 생중계로 잘 전달되고 있을 것이다. 손들어서 화답했다. 여러분 진짜 이번엔 진짜 역대급이었다니까요. 이 콘서트장 안에서 있으신 분들뿐만 아니라 그분들의 내뿜는 열기가 고스란히 이 티빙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에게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정말 성공적이었고 아름다웠고 재미있었고 신났고 이 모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들어간 그런 콘서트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중국, 말레이시아, 미국, 캐나다, 브라질, 뭐 정말 또 세계 각국에서 많은 팬분들께서 콘서트장으로 오셨고요. 임영웅 씨는 온 마음을 다해서 진심 어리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특히 아버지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눈물이 왈칵 쏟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임영웅 씨가 그랬죠. 사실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이 노래를 부를 때 항상 다짐을 한다. 마음을 아주 강하게 다진다. 우리 팬분들 눈 마주치고 마주보면서 원래 노래를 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우리 팬분들 눈 마주치면서 이 노래를 끝까지 잘 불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냥 우리 팬분들 눈만 딱 마주치면 임영웅 씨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겁니다. 이번에도 다짐을 하고 왔대요. 아, 이번에는 우리 팬분들 눈 마주치면서 노래 불러야지 라고 했는데 어떤 팬을 봤는데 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폭풍 오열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임영웅 씨도 같이 눈물이 쏟아졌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눈이 덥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눈이 더워서 땀이 난다. 뭐 이런 의미겠죠. 그게 아니라 임영웅 씨가 이렇게 눈물을 흘렸다. 그만큼 임영웅 씨의 모든 부분에서 진심이 들어갔다. 신나게 노래를 부를 때는 또 신나게 부르고요. 또 우리 팬분들 가슴 뭉클하게 감동적인 노래를 부를 때는 또 그렇게 완벽하게 노래를 소화했습니다. 그야말로 쥐락펴락하는 그런 콘서트였습니다. 영웅 노래자랑도 재밌었고요. 이 장면도 콘서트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콘서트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 팬분들에게는 이러한 슬로건이 전달이 됐고요. 영웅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영원처럼 사랑해. 이렇게 슬로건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이벤트는 앵콜 때 진행된다. 자리 이탈 말아라. 슬로건을 높이 들면 뒷사람의 시야가 방해된다. 얼굴 높이로 들어달라. 그리고 이벤트 시작 전에는 슬로건이 노출되지 않도록 의자 및 가방에 숨겨달라. 이벤트 진행할 때 다른 스케치북, 태블릿 같은 응원도구 내려놓고 요거 슬로건 요것만 들어달라. 이렇게 소속사 요청에 우리 팬분들 감쪽같이 속였습니다. 카메라가 방청객을 진짜 많이 비췄거든요. 저 이거 한 장도 못 봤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딱 이벤트 시작하자 우리 팬분들 멋지게 들어주셨고요. 임영웅 씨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무대를 하면서 내가 정말 가수를 하는 이유가 이거구나 계속해서 느꼈다. 이 직업이 천직이며 나는 이러려고 태어난 것 같다. 자, 임영웅 씨가 그만큼의 우리 팬분들의 협조와 그리고 함께 즐기는 모습에 진정으로 행복했습니다. 결과는요, 실시간 인기 라이브 점유율에서 나오죠. 구십오 점 이 퍼센트.
티빙이 그야말로 임영웅 씨의 팬들로 영웅시대로 완전히 점령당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티빙을 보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고 있었다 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수치. 그 누구도 깨기 힘든, 지금까지 한 번도 그 누구도 세우지 못했던 역대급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러니 임영웅 씨가 오죽 좀 좋았겠습니까? 우리 팬분들과 성공적인 콘서트, 그것도 라이브로 생중계가 되니까 임영웅 씨도 긴장했단 말이에요. 굉장히 마음이 좀 떨리는 마음이 컸을 텐데 우리 팬분들이 그런 마음을 싹 녹여줬습니다. 가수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팬분들이 환호성 해주고 같이 노래 부르고 하다 보면 어느새 그걸 까먹거든요. 지금 생중계고 뭐고 지금 우리 팬분들과 나눠가는 이 이야기, 이 노래에 빠져들었다. 임영웅 씨가 처음에 좀 긴장하는 빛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끝나자 임영웅 씨가 콘서트 끝나고 퇴근길이 이렇게 즐거웠다. 여러분 보실까요? 임영웅 씨가 나오죠? 위에 또 올라가서요. 자, 우리 팬분들을 향해서 손을 흔들고 미소를 짓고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자, 이렇게 춤도 추고요. 임영웅 씨가 퇴근을 합니다. 자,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팬들을 향해서 손을 흔들어주는 네, 임영웅 씨의 모습입니다. 너무 멋있었던, 이거는 들꽃이 될게요 노래 부를 때 모습이죠. 너무 멋있었던 임영웅 씨의 콘서트. 임영웅 씨가 여러분, 여러분들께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당부했을까요? 건강검진 꼭 받아라. 우리 내년에도 보자. 건강해야지 다음이 있는 거 아닙니까? 임영웅 씨 공연 볼 수도 있고. 건강이 없다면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꼭 건강하셔라. 건강검진 그러니까 받아야 된다. 아프지 말아라. 임영웅 씨가 공연 끝 마무리를 하면서 이 얘기를 계속 전달했거든요, 여러분. 임영웅 씨가 진짜 여러분들 건강 걱정하고 있거든요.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 또 그렇게 즐겁게 지내시다가 내년 콘서트 때 또 만나야 되겠죠. 비록 지금 콘서트가 남아있긴 하지만 자, 임영웅 씨의 메시지는 그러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요. 아, 너무 이게 정말 콘서트가 대단해서 제가 이거 한 일 퍼센트도 제대로 전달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뜨거웠던 열기, 이 행복했던 공연은요, 여러분들 아, 아마도 컨텐츠로 만들어질 겁니다. 영화든 아니면 뭐, 뭐 넷플릭스든 나중에 영화로 또 개봉할 거니까 우리 또 그때 한번 제대로 즐겨보는 걸로 하고요. 지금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